어?
안녕하세요.
이거 옛날에 회계 유치원 하던 구도네.
<laughs> 딱 그러네요, 진짜. 아, 다음 주 촬영에 참.
병우?
네, 병우 그 친구도 온다고 했는데 그 친구 또 한 명 데려온다고 하더라고요.
들었어, 들었어. 수석이라며.
네, <laughs> 수석, 수석 합격했다 그래가지고.
사실 그런 사람은 평범한 사람은 아닌데 수석을 한다는 게 진짜 똑똑한 거지. 병우는 유예생이 된 거예요?
네, 두 개 유예됐다고 하더라고요.
두 개 유예면 사실 이제 내년에 거의 되는 거거든.
그죠.
저도 두 개 유예였어요. 내년에 될 텐데 공부했던 거랑 실제 회계 실무 얘기 이런 거 하면 되려나?
네. 네.
회계사 테크트리?
회계사 테크트리 길지 않을까요? 괜찮으시겠어요?
내 쪽만, M&A 쪽만.
아, 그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일단 저는 제가 이제 회계사 14년 차거든요. 2010년부터 했으니까 2010년 회계사 되고 처음에 큰 회계법인 감사부서에서 일을 했었고, 거기서 3년 반?
네.
3년 좀 넘게 일하다가 tax 부서로 이직 그 트랜스퍼를 한 거예요.
음. 네.
부서 옮긴 거지.
네.
그때까지만 해도 내가 지금 M&A 회사를 창업할 줄은 <laughs> 인생은 모르는 거고, 여튼 M&A 쪽과 회계 감사 쪽, tax 쪽이 크게 세 가지인데, 그 중에 저는 지금 MMP는 M&A 그 deal 쪽이니까 M&A 시장에 전문가로서 진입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얘기해주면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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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학생 플러스 회계사 준비생, 회계사 다 포함되는 내용이에요.
그죠.
왜냐하면 일단 M&A 시장은 알려지지 않은 영역이어서 처음엔 나도 잘 몰랐고 지금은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알게 됐는데, 테크를 타려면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investment banking이라서 IB라고 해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은행, 하나은행 이런 은행이랑 좀 다른 투자은행이라고 하는 거고요.
음.
투자은행은 결국 투자하는 회사예요.
네.
투자라는 건 결국 어딘가에 돈을 보내고 더 큰 돈으로 받는 걸 쉽게 얘기하면 그게 투자잖아.
음. 네. 네.
정말 다양한 걸 다 하는 그거를 하는 걸 IB라고 하고요.
음. 음.
그 중에 하나가 M&A이기도 한 거죠. IB라는 섹터로 진출하면 다양한 투자 쪽 섹터 업무도 하게 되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M&A 자문, M&A 중개 관련된 일도 많이 해요.
음. 음.
예를 들어 삼성전자가 어디 외국에 있는 글로벌 회사를 인수할 때도 그 중간에서 이 삼성전자와 외국계 글로벌 회사를 자문해주고 연결해주는 중간의 회사들이 IB 역할을 많이 하고, 제일 이제 유명한 게 뭐 모건스탠리나 골드만삭스나 이런 거를 글로벌 IB라고 한국에서는 표현해요.
네.
해외에서 뉴욕에 본거지를 두고 있는, 홍콩에 본거지를 두고 있는 글로벌 IB도 있고 국내 IB도 있어요.
네. 네.
어쨌든 처음 취업할 때 IB로 취업을 하게 되면 M&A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하나의 옵션인 거죠.
음.
옵션이고 가장 확실한 거기도 해요. 근데 가장 취업하기 어렵죠. <laughs> 네, 왜냐면 특히 글로벌 IB는 굉장히 소수만 이제 막 해외에서도 많이 오고, 그래서 국내에서 되게 평범한 대학 생활과 커리큘럼으로 쉽게 쉽게 들어가서 입사 지원서 쓰고 이런 건 아니고 추천서도 되게 중요한 걸로 알고, 저도 몰라요 잘.
네. 음. 음. 음.
제가 가본 적은 없어요. 근데 이제 이름만 들어도 다 되게 엄청나게 큰 금융회사들이잖아요.
음.
들어가는 게 쉽지 않은 섹터인 것 같아요.
음.
IB 영역이 있어요. 어쨌든 또 하나는 이제 컨설팅 회사들.
음.
예를 들어 이것도 글로벌 가장 유명한 건 베인 앤 컴퍼니, 보스턴 컨설팅, 뭐 맥킨지 앤 컴퍼니 이런 글로벌 컨설팅사들이 있고, 컨설팅 회사들은 소위 말하는 대기업들 컨설팅을 많이 해요.
음. 네. 음.
근데 뭐 꼭 다 성공하는 건 아니야. 엄청 똑똑한 사람들이겠지만 어떤 대기업이 뭐 A라는 신사업을 할지 말지 이런 걸 결정할 때 컨설팅을 맡기기도 하거든.
네.
이쪽 시장 전망이 어때? 너네가 정리 좀 해줘. 이제 이런 뭐 우리 이런 이런 신사업을 해야 되는데 전략 좀 짜줘. 이런 걸 하는 컨설팅 업체고, 머리를 써서 돈을 버는 걸로서는 이제 가장 고부가가치 업무를 하는 사람들이죠.
아, 그죠.
네, 막 컨설팅 수수료 몇억 몇십억 막 이래요. 그냥 내 머리를 맡기는 거고 몇십억을 주는 거야. 여튼 그런 쪽으로 가서 하다 보면 고객사가 다 대기업이고 돈 있는 기업들이 많다 보니 이런 기업들은 M&A 할 때도 컨설팅 회사에 의뢰하는 거야.
음.
내가 어느 쪽을 M&A 해야 되냐, 또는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등등을 하는 거고, 그래서 컨설팅 회사를 갔던 사람들도 M&A 시장에 참여할 수 있.
네.
하지만 이것도 어려워.
가기 힘들다.
<laughs> 소위 말하는 진짜 좋은 명문대학교 나와서도 내 기억에 소위 뭐 진짜 스카이의 좋은 경영학과 나온 친구들 중에서도 IB든 컨설팅 회사 글로벌 이렇게 들어가는 애들은 되게 소수였어.
음.
되게 소수고 주변에서도 되게 좀 부러워하는 시선이 있었고. 근데 뭐 빡세고 직장이니까 똑같긴 해. <laughs> 여튼 원래 한국 M&A 시장이 지금도 그렇게 엄청 많이 발달되어 있지는 않고 한 10년, 20년 전에는 더 작았어요.
네. 음.
작다기보다 정말 그들만의 리그였어.
음.
근데 그럴 때는 요렇게 두 출신으로 간 사람들끼리만 M&A가 많이 일어났고 대기업들끼리만 많이 이제 했었어요.
음.
그러다가 이제 조금 조금씩 자본시장이 발전하고 M&A 시장도 커지면서 이제 중소형 deal도 하게 된 거고, 요 IB, 뭐 컨설팅, 그리고 또 하나의 축이 등장하기 시작한 게 사모펀드죠. 사모펀드인 거고, 사모펀드는 뭐 지금 국내 M&A의 엄청나게 큰 축이에요. 정확한 통계는 난 모르지만 뭐 한국에서 존재하는 1년에 M&A가 100건 일어났다. 그러면 내가 알기로는 거의 절반 정도 수준 또는 그 이상이 사실 뒤에 다 사모펀드들이 있어요.
네.
왜냐면 사모펀드는 말 그대로 M&A가 본업인 사람들, 회사를 인수해서 가치를 높여서 더 비싸게 팔고, 비싸게 판 만큼 중간에 성공 보수를 자기가 가져가는 게 사모펀드의 비즈니스 모델이에요.
음.
그게 미국에서부터 시작한 거고 한국으로 넘어와서 한국의 1세대 사모펀드들 뭐 유명한 게 MBK, 뭐 IMM도 있고 한앤컴퍼니도 있고 이런 회사들은 꽤 오래됐어요.
네.
이게 1세대 사모펀드였고 처음에는 뭐 지금도 그런 게 있어요. 약간 뭐 사모펀드 하면 기업 사냥꾼, 뭐 외국 자본.
아우, 네.
근데 지금도 그런 이미지가 있긴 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아니고 그냥 돈 버는 사람들이에요. M&A를 통해. 그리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시장을 확장해서 한 10년 정도 된 게 이제 회계법인들도 많이 들어왔어요. 처음에는 이런 세 가지 IB, 뭐 컨설팅, 사모펀드 출신의 사람들이 M&A 많이 하다가 회계법인, 즉 3일 3정 회계법인을 필두로 해서 10년, 15년 정도 전부터 이제 슬슬 진입하기 시작했어요.
음, 네.
우리도 할래. 원래 옛날에는 20, 30년 전에는 이쪽 메인에서 M&A를 할 때 회계법인한테 실사를 맡기고 가치평가를 맡기는 이런 개념이었는데 회계법인도 바보는 아니니까 또 이제 사실 어떤 수수료?
음, 네.
이쪽이 훨씬 크거든. 한번 잘 됐을 때 성공 수수료 막 몇백억 막 이래요. 근데 이제 회계법인들은 이 몇백억 성공 보수의 일부를 받아서 일을 하는 거잖아. 근데 이제 보다 보니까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는 거지. 그리고 할 수 있지 사실. 3일 3정이 제일 메인으로 나서서 M&A 시장에 막 적극적으로 진출을 했고 지금은 되게 많이 해요. 건수로는 3일 3정 제일 많이 해요 이제는. 그래서 회계사들도 회계법인에 입사해서 M&A 시장으로 진출하게 된 게 한 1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10에서 15년 정도. M&A 시장으로 진출하고 싶은 사람들은 요 네 가지 꼭지에 어딘가로는 진출을 해야 되고, 근데 앞에 말한 뭐 IB나 컨설팅 회사는 처음부터 가기는 난이도가 좀 높은 것 같고, 사모펀드 역시 신입으로 들어가는 건 사실상 불가능해요.
불가능.
없어. 회계법인이야. 이제 와서도 회계법인도 처음 오자마자 M&A 시켜지진 않고, 어쨌든 M&A 업무는 회계, 뭐 세무, 재무 다 이게 종합이거든요. 그래서 경력직이 좀 어느 정도 경력이 쌓인 다음에 해야 할 수 있는 거여서 어쨌든 요 꼭지점을 언젠간 찾아가는 게 중요하죠. 옛날에는 일반 기업들은 M&A 팀이 있는 경우는 거의 없었거든. 그냥 아주 뭐 삼성, LG 정도야 뭐 있었지.
네.
근데 요즘에는 일반 기업에서도 M&A 실이 조금씩 생기고 있고, 지금은 나름 그 회사에서는 핵심 인재들이 많이 글로 가죠.
지금 만족하고 계시는지, 지금 생활에.
제가 개인적으로 M&A나 deal 업무가 저한테 적성에 맞았어요.
음, 네.
그러니까 재밌었고, 특히 잘 됐을 땐 소위 진짜 짜릿했고, 그리고 좀 뿌듯하기도 해요. 예를 들어 회사를 매각하신 분들은 회사 매각이 성공적으로 끝나면 저한테 고마워하고, 인수한 사람들도 좋은 회사 소개시켜줬다고, 제가 예전에 회사 소개할 때도 그런 얘기 했었잖아.
음, 네네네.
그래서 아, 이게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을 활용해서 되게 의미 있는 부가가치를 만들면서 재밌게 할 수 있겠구나. 나는 그래서 회계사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 해봤지만 이 일이 나한테 딱인 것 같다.
네. 음,
나는 이제 올해 이제 40대 시작이니까 어차피 전문가로서 40대, 50대, 50대 정도가 오히려 더 전성기일 수도 있고 40대부터가 전성기예요.
네네. 네.
나의 남은 20년, 30년 언제까지 일할지 모르겠지만 이쪽으로 나는 쭉 가야 되겠다 해서 온 거잖아요.
음, 네.
소위 말하는 회계감사나 세무 이런 거 안 하고 제가 창업을 하고 그 기사 있을 거예요. 찾아보면. 창업하고 기사에 M&A 시장이 얼었다. 거래 5분의 1 급감. 그래서 실제 지금 금리 올라가면서 M&A 시장이 얼었어요.
음, 음,
왜 하늘이 나한테 이렇게 시련을 주는지 모르겠어. <laughs> 아까 질문으로 돌아가면 제가 하고 싶은 일, 좋아하는 일이어서 재미는 있고 또 지금 MMP 팀원이 그래도 이제 한 9명 되거든요.
네. 네. 음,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는 건 맞지만 스트레스나 압박감이나 이런 거는 회계법인 할 때랑은 좀 다르죠.
네. 음,
매일매일이 변수고 어제는 A라고 얘기했다가 <laughs> 오늘 B라고 얘기했다가 나도 좀 열심히 사는 거예요.
음.
네, 근데 답에서 나오겠지만 복잡하지. <laughs>
M&A를 꿈꾸는 친구들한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이것만으로도 영상 하나가 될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해주신 거.
그런 거?
네.
그럼 좋네. 그럼 뭐 MMP 오시고 싶으면 연락 주세요. <laughs>